음, 잘 잤다. 오늘도 내일 하자고, 나 자기야. 어? 너 왜 그래? 이게 뭐야? 어떻게 그냥 가자. 상일동역, 상일동역 발차, 고덕, 명일, 굽은다리, 강동, 천호, 풍납토성, 광나루, 아차산, 어린이대공원 후문, 종로 삼가, 광화문, 서대문, 애오개, 공덕, 마포, 여의나루. 이번 역은 우리 열차의 종착역이 여의도, 여의도입니다. 내리실 때에는 차 안에 돈이 물건 없는지 다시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저희 서울교통공사를 이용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안녕히 가십시오. This stop is 여의도, 여의도, the last station. You can transfer to line number nine or line number ten for express number. 여의도역. 아, 이제 집에 가야지. 이게 뭐지? Surprise! 이게 뭐야? 오사 생일 축하해. 오늘 내 생일이었어? 고마워. 이십팔 년 전.
주말과 휴일이면은 공항 가는 길에 교통체증이 유달리 심해서 신혼여행을 떠나려는 신혼부부들이 비행기 시간을 맞추느라 고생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런데 김포공항까지 지하철이 개통되면서 이 지하철을 이용해 여유 있게 신혼여행을 떠나는 실속파 신혼부부들이 늘고 있는 이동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이들만을 위한 순간입니다. 친구들과 결혼의 기쁨을 함께하는 자리도 잠시. 신혼여행지로 향하는 발걸음이 처음부터 만만치가 않습니다. 분명히 여유있게 출발했는데도 비행기 시간이 가까워만 옵니다. 비상등까지 켜고 막힌 길을 뚫어보려는 모습이 안타깝기까지 합니다. 그만큼이나 신랑 신부의 마음도 초조해져 옵니다. 같은 시각 김포공항으로 가는 지하철입니다. 여유 있는 공간부터가 좁은 자동차와 비교됩니다.
친구들하고 같이 가니까 서로 이제 얘기 나누면서 부담 없이 편안하게 갈 수 있는 게 좋고요.
얘기꽃을 피우다 보니 어느새 정확한 시간에 공항까지 도착했습니다.
영등포구청역에서 가니까 삼십 분 정도 와가지고 지금 하지가 않았.
친구들이랑 한꺼번에 같은 장소에서 같이 얘기하면서 올 수 있어가지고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비슷한 시각 공항의 다른 한쪽. 여유 있는 모습과는 거리가 멉니다. 도로 사정 때문에 첫날 밤 추억을 놓치는 경우까지 있습니다.
경우에 따라서는 그날 항공편을 이용 못하시는 경우도 있습니다.
지하철로 떠나는 신혼여행길. 명분보다 실리를 앞세우는 신세대 부부들의 새 모습입니다.
오사 생일 축하해.